오늘은 교토 한 달 살기 총 비용을 정산해 보겠습니다. 제가 교토 한 달 살기 비용을 정산해 보니까요. 본인이 불편함을 감수할 수 있고 하고 싶은 거를 참을 수 있으면은 비용이 저렴해지지만 그 반대의 상황이면은 비용이 증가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비행기인데요. 저는 김포공항 출발 오사카 간사이공항 대한항공 편을 총 이십칠만 원에 예약을 했습니다. 저는 현재 제가 백수라는 장점을 살려서 가격이 제일 싼 날짜에 출발했고요. 가격이 제일 싼 날짜에 귀국을 하였습니다. 보통 화요일과 수요일 평일이 제일 저렴해서 그 날짜에 출발을 했습니다. 원래는 대한항공 김포공항 출발 오사카 간사이공항 도착은 삼십일만 원이었는데요. 대한항공 현대카드 할인 쿠폰 오만 원을 적용해서 이십칠만 원에 예매를 했습니다. 교토 한 달 살기 숙소는 총 백오십칠만 원이 들었습니다. 일본은 비행기는 비싸지 않았는데요. 그런데 숙소가 너무 비싸서 정말 교토 한 달 살기 못할 뻔했습니다. 제가 예약하던 시기에 교토의 호텔 값이 거의 두세 배 정도 상승해서요. 저는 에어비앤비를 알아봤고요. 교토대학교 근처에 있는 일 박당 칠만 원대의 에어비앤비를 예약을 했습니다. 자세한 후기는 더보기란에 링크로 올려놨고요. 물론 일 박당 오만 원 이하의 더 저렴한 에어비앤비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위치가 너무 외져 있거나 한눈에 딱 봐도 시설이 너무 오래돼 보여가지고요. 저는 그런 불편함을 감당할 자신이 없어서 그냥 교토대학교 근처에 있는 이 에어비앤비를 예약을 했습니다. 교토 한 달 살기다 보니까 비용이 조금 부담됐는데요. 이 주 예약했을 때 거의 백만 원이었고요. 저는 이 주에 백만 원이라는 비용도 부담이 되어서 일단 이 에어비앤비는 이 주만 예약을 했습니다. 교토의 숙박비가 너무 비싸서 일단은 에어비앤비를 이 주만 예약을 했다고 했는데요. 그런데 저의 원래 계획은 교토 한 달 살기였어서 기왕이면은 한 달을 더 채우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저렴한 숙소를 다시 찾아봤고요. 교토역 근처에 있는 교토 유니버설 호텔 가라스마라는 곳을 일 박당 사만 원대에 이 주 정도 추가로 예약을 했습니다. 물론 여기보다 더 저렴한 호텔도 있었는데요. 공용 욕실이거나 아니면은 후기가 너무 안 좋아서 그냥 이 호텔을 예약을 했습니다. 이 호텔은 좋은 점이 하루에 아침과 저녁 식사를 무료로 제공하고요. 대욕장도 있어서 편하게 이용을 할 수 있었습니다.
교토 한 달 살기를 하면서 예상치 못하게 지출이 많았던 분야는 교통비인데요. 총 이십만 원이 들었습니다. 일본이 대중교통 요금이 비싸고 민영화가 되어 있어서 환승 할인이 안 된다는 거는 예전부터 알고 있었는데요. 예전에는 여행을 짧게 하다 보니까 이런 점이 불편하지 않았는데 한 달 살기로 여행 일수가 길어지다 보니까 교통비가 생각보다 꽤 많이 부담이 되었습니다. 그나마 대안은 교토 일 일 교통패스인데요. 이마저도 비싸서 큰 도움은 되지 않았습니다. 순수한 식사 비용은 총 팔십일만 원이 나왔습니다. 저도 식사 비용이 총 팔십일만 원이 나온 게 믿기지 않았는데요. 계산해보니까 다 제가 먹은 게 맞더라고요. 변명을 하자면은 저는 교토 한 달 살기를 언제 또 할지 모르니까 최대한 하고 싶은 거랑 먹고 싶은 거는 다 먹어보자는 주의라서 먹고 싶은 음식은 다 사 먹었습니다. 그리고 일본이 생각보다 외식비가 비쌌는데요. 보통 일반적인 한 끼 식사가 천오백 원에서 이천 엔 정도 했었고, 거기다가 관광객을 대상으로 하는 외식비는 삼천 원에서 사천 원대로 굉장히 비쌌습니다. 그리고 한국에도 있는 맛이라면 참을 수 있지만 이거는 일본 교토에만 있는 음식이라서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간식비는 총 삼십이만 원이 들었습니다. 식비 팔십일만 원에 비하면 간식비 삼십이만 원은 양호하다고 해야 될까요? 편의점에서 간식 구입한 거랑 중간에 카페에서 디저트나 음료 먹은 거랑 중간에 다니면서 자판기에서 음료수 사 먹은 것까지 총 합쳐서 삼십이만 원이 나왔습니다. 쇼핑은 총 오십만 원이 들었습니다. 거의 약품 구입하는데 이십만 원 정도 지출했고요. 관광지 입장료는 총 십사만 원이 나왔습니다. 참고로 교토의 웬만한 관광지나 박물관들은 입장료를 현금으로만 받는 곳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꼭 현금을 지참하고 다니는 게 좋겠고요. 이번 교토 한 달 살기에서 가고 싶은 곳이랑 구경하고 싶은 곳은 다 가보자는 생각으로 관광지 입장료는 돈을 아끼지 않고 다 구경을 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공항 교통비는 총 사만 원, 그리고 이심과 여행자 보험은 총 오만 원이 소요되었습니다. 일본 교토에서는 현금만 가능한 가게들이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웬만한 관광지 입장료나 개인이 하는 작은 식당이나 작은 카페는 현금만 받는 곳이 생각보다 많았고요. 저는 일주일 기준으로 약 이만 엔 정도를 현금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비용을 절약할 수 있었던 요인은요. 비행기는 평일에 출발하는 제일 싼 비행기를 예약을 했고요. 숙소를 일찍 미리 예약을 했습니다. 일본에 아기자기하고 예쁜 것들이 많아서 예전에는 쇼핑을 진짜 많이 했는데요. 이번에는 쓸데없는 선물이나 쓸데없는 쇼핑을 지출하지 않았습니다. 반대로 비용이 많이 들었던 요인은요. 일단 교토의 숙박비 자체가 예전보다 많이 올라 있었습니다. 대중교통 요금 자체가 비싸고 환승 할인이 안 되다 보니까 교통비도 많이 들었고요. 외식비 자체가 비싼데 에어비앤비 숙소에서 요리를 안 하고 다 외식을 해서 식비도 생각보다 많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저의 교토 한달살기 총 비용은 약 사백만 원이 소요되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본인의 가치관에 따라서 줄일 수 있는 비용은 줄이고 늘릴 수 있는 비용은 늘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